한참을 울고 난 뒤에야 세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윤태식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목소리는 여전히 떨렸지만 침착함을 되찾으려 애쓰는 게 느껴졌습니다. 여기서 이러고 있을 수만은 없겠구나. 일단 저기 정자로 가자. 거기 앉아서 이야기를 들어야겠어. 묘지 입구 쪽에 작은 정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나무 기둥으로 지어진 소박한 정자였어요. 참배를 오는 사람들이 잠시 쉬어가라고 만들어 놓은 곳이었죠. 세 사람은 천천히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박정희는 서린의 손을 잡았어요. 작고 차가운 손이었습니다. 서린은 깜짝 놀란 듯 박정희를 올려다보았어요. 박정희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눈물이 자꾸만 흘러내렸습니다. 서린도 손을 꼭 잡았어요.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걸었습니다. 정자에 도착하자 윤태식이 손수건으로 벤치를 닦았습니다. 그리고 서린에게 앉으라고 손짓했어요. 서린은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박정희는 서린 옆에, 윤태식은 맞은편에 자리를 잡았어요. 세 사람 사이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서린은 손을 가지런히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있었어요. 교복 치마에 흙이 묻어 있었습니다. 아까 무릎을 꿇고 울 때 묻은 흙이었죠. 얼굴에도 눈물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머리카락은 바람에 헝클어져 있었고요. 서린아. 박정희가 조심스럽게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는 게 아직은 어색했어요. 하지만 불러보니 가슴 한편이 따뜻해졌습니다.